자, 이 퍼센트 부족한 토크쇼의 MC 호야입니다. 오늘은 정말 귀중한 손님을 모시고 진행을 하게 됐거든요. 바로 빵원에서 매장을 무려 여섯 개나 낸 삼십 대, 아, 나이도 정말 깡패인데 그러한 분을 옆자리에 모시고 어떻게 지금까지 이 위치에 오게 되었는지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이 맞나요? 제가 소개해드린.
맞는 것 같습니다. <laughs>
<laughs> 그럼 자기소개 한번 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에스피엠이라는 사업자, 사업체를 운영하고 있는 최석민이라고 합니다. 여섯 개의 브랜드를 운영을 하고 있고, 뭐 맥주집, 와플집, 카페, 음식점까지 분야를 막론하고 다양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아, 거의 뭐 백조 원급인데요?
아닙니다.
아닙니까, 대표님?
네, 아직 멀었습니다.
아, <laughs> 지금 여기 있는 이 공간도 그 중에 하나죠.
예, 맞습니다.
이 공, 네, 소개 좀 한번.
카페 코지라는 브랜드인데요. 이 브랜드를 창업하신 대표님은 따로 있고, 저는 가맹사업 파트를 같이 맡아서 사업을 하고 있고요. 이 매장 같은 경우는 이제 오 호점인데
아, 오 호점. 야.
저희 집이랑 가깝고 제 친구가 이제 가맹 점주가 되어서 저도 조금 지분 참여를 해서 함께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처음이다 보니까 긴장이 많이 되는데 오늘 첫 주자로서 네, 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무튼 자기소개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이제 어, 궁금했던 게 아마 시청자분들도 궁금해 하시는 게 어떻게 영원으로 지금의 이 여섯 개 브랜드를 하게 됐는지 사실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좀 알려주세요.
네,
저도 궁금해요, 사실.
완전히 영원으로 시작을 한 건 아니었고요.
어? 아니, 그럼 구라친 거예요.
아니요. <laughs> 오백, 오백만 원 정도.
아우, 네. 아, 아, 오백이면 뭐 매장 한 개 내기도 사실 오백만 원 갖고 쉽진 않잖아요.
네. 보통 이제 뭐 카페 하나 차릴 때 최소 몇 천만 원 정도 든다고 생각하면은 오백만 원은 굉장히 적은 돈이죠.
예. 그렇죠. 맞습니다.
그리고 저도 오백만 원으로 창업을 처음 시작을 했고, 현재는 사업 삼 년 차인데, 제일 처음에 시작했던 계기는 건물주랑 어떻게 보면은 위탁 운영 계약을 해서 처음 카페를 시작을 하게 됐습니다.
아, 아, 건물주랑 위탁을 했어요. 약간 스타벅스 느낌인데, 맞죠?
네, 약간 그런 느낌으로 공유 오피스를 운영하는 회사였는데, 그 회사에서 샵앤샵으로 카페를 열어서 거기서 콘텐츠 사업과 이런 카페 사업을 같이 하게 됐었고요.
오. 네. 음. 아, 그때 이제 든 비용은?
그때 들어갔던 비용이 이제 초기 뭐 이런 기계 사고 집기류 사고 총 들었던 게 천만 원이 안 들어갔던 것 같아요.
아.
그것마저도 초기 비용을 최대한 아끼기 위해서 가오픈을 해서 벌면서 그걸로 이제 비용을 충당하고 그런 식으로 처음 시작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그 공간 크기가 얼마큼?
공간의 크기는 약 백, 백 평 정도,
어, 백 평짜리를 돈 딱 오백만 원, 오백만 원 가지고 아, 그렇게 시작을 하셨고 그 이후에 이제 성장 단계가 좀 궁금한데.
오백만 원. <laughs> 네, 그 일단은 모든 사업하는 사람들이 마찬가지겠지만 다들 꿈이 창대하고 하겠지만 생존이 목표가 되더라고요.
네.
막상 차렸는데 백 평의 큰, 큰 규모의 카페였지만 지하 이 층에 있었고 뭐 역세권이지만 역에서도 꽤 걸어야 되는, 그래서 간판도 달 자리가 없었고 홍보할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었던 그런 공간이었거든요.
음. 네.
그래서 당연히 매출이 안 나올 수밖에 없었고 만약 월세가 있었다면 굉장히 힘들었을 수도 있었을 것 같아요. 네.
음.
다행히 이제 건물주랑 위탁 계약을 해서 월세 부담은 없었는데 그래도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굉장히 고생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카페라는 분야에 첫 시도를 했었던 건데 카페 생리에 대해서도 많이 알게 되고 오프라인 마케팅이나 이런 어떻게 손님들을 응대해야 되는지 그런 것들을 많이 배웠었던 것 같아요. 그때 당시에 제가 이제 스물여덟이었는데 제 친구들 중에 취업을 빨리 한 친구들은 막 연봉 사천, 오천, 육천, 물론 그거보다 낮은 친구들도 있었지만 그에 비하면 저는 한 달에 이제 백만 원도 못 가져갈 때도 있었고 굉장히 힘들었는데 그냥 어떻게든 이걸 살려보겠다는 생각으로 시작을 했었고 다행히 창업 한 십 개월 차쯤부터 반응이 오기 시작하더라고요.
네. 네. 어. 음.
매출이 뭐 전달 대비해서 삼십 퍼센트 이상 오르는 게 연속으로 뭐 세 달
어, 삼십 퍼센트. 야.
그렇게 해서 계속 매출이 쭉쭉쭉쭉 올라서 다행히 어느 정도 자리를 잡을 수 있었고 저도 이제 계속해서 성장을 시켜야 되니까 확장에 대한 고민을 하게 됐어요.
다행히. 네. 음, 그렇죠.
사업이라는 게 어쨌든 확장을 해야만이 계속해서 유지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카페를 하는 사람들은 자기 브랜드를 만든 사람들은 프랜차이즈 가맹 사업을 하거나 아니면은 자기 직영 매장을 늘리거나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데 저는 둘 중 어떤 것도 선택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가맹 사업을 하기에는 적합한 모델이 많지 않았었고 그때까지만 해도.
네.
그리고 직영 매장을 늘릴 생각도 사실은 엄두를 낼 수가 없어서 백 평짜리 매장을 내는데 어느 정도 돈이 들어가는지 알기 때문에 그래서 처음 생각했던 거는 똑같이 위탁 운영 방식으로 매장을 늘려보자 라는 생각을 하게 됐던 것 같아요.
네. 음. 아, 그럼 그때부터 이제 전략이 약간 이런 방식으로 흘러가서 지금까지 이제 된 거네요.
네.
근데 그게 사실 위탁 운영이라는 것 자체가 일단, 일단 위탁을 맡길 사람을 찾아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뭐 하나 했다고 해서 사람들이 금방 맡기고 그러진 않을 것 같은데 그런 과정이 좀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그 이야기도 좀 해주시면 안 될까?
네, 네. 그래서 처음에는 카페 매물을 찾기 시작했어요.
예.
이제 팔려고 내놓은 매물들, 팔려고 내놓은 매물들이 되게 잘 되는 매장도 있지만 안 되는 매장들이 대부분이었고, 특히 그 중에서도 권리금이 적은 것들은 정말 힘든, 그래서 빨리 처분하고 싶은 그런 매장들이 많았었기 때문에 처음에는 레퍼런스를 쌓는 개념으로 그런 매장들을 컨택해서 위탁 운영 제안서를 이제 전달했었어요.
아, 매물을 잘. 어, 그렇죠. 예. 음, 음. 어, 예.
가지고 두 개의 매장을 이제 위탁 운영 형식으로 방식으로 하게 됐었는데, 숙대 앞에 있던 뭐라 와플집, 그리고 사당역 인근에 있던 약간 동네 카페였는데 둘 다 굉장히 열악한 <laughs> 매출과 그런 상황이었습니다.
와플집. 예. 많이 열악했나요?
예.
적자였나요?
적자였습니다.
아, 적자의 <laughs> 매물을 찾아서 위탁 경영을 시작을 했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 보면은 남들은 평생에 카페 하나 하기도 하는 걸 꿈으로 갖는 사람들도 있는데, 저는 스물, 그때 당시 이제 아홉의 나이에 카페 세 개를 운영하는,
예. 그렇죠. 네, 맞습니다. 아, 아니, 많이 힘드셨는데요.
네, 힘들었지만 어떤 결과, 결과적으로는 적자에서 궤도를 올려서 손해는 나지 않는 매장으로 만드는데 성공을 시켰고, 계약 기간 동안 잘 운영하고 매매를 하거나 음, 넘겨드렸죠.
예. 어, 아, 네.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조금씩 입소문이 주변에 난 것 같아요.
네. 어, 어, 이게 바로 이제 잘하는 사람들한테만 온다는 입소문.
<laughs> 연세대학교 쪽에서도 이제 학교 안에 이런 카페 공간 가진 분께 좀 제안이 온 적도 있었고, 그리고 가장 컸었던 거는 서대문구청에서 이제 박스퀘어라는 복합 건축물인데 약간 건대 커먼그라운드, 종로의 쌍짓길 같은 여러 점포들이 들어있는 복합몰을 전체를 기획 엠디 이제 하는 그런 용역을 맡게 됐어요.
네. 네. 어, 네. 아, 커먼 그라운드. 오,
제안을 받아서
나 입소문이 생각보다 크게 나셨네요. 예, 예, 구, 구청이랑 일할 정도로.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굉장히 운이.
<laughs> 어,
<laughs> 그래서 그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됐고, 거의 한 원래는 사 개월짜리 프로젝트였는데 그게 길어져서 한 팔 개월 정도, 거의 육 개월, 육 개월에서 팔 개월 정도 진행을 했었던 것 같습니다.
어,
그때 굉장히 좋은 사람들도 많이 만나고, 되게 유명한 홍석천 대표, 이영복 셰프도 만나게 되고, 그 밖에도 다양한 요식업 사업을 하는 대표님들과 뭐 이런 요식업 분야에 있는 그런 대표님들을 많이 알게 된 것 같습니다.
어, 아, 이용복 셰프님. 어, 야, 또 한 단계 더 업그레이드 됐- 됐네요. 그 기회를.
네, 좋은 성장의 기회가 됐던 것 같아요.
예. 그러면 이제 사실 이런 제이커브를 얘기 많이 하는데 폭발했던 시기가 이제 그 이유가 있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는데 맞나요?
음, 아무래도 박스케어가 그 계기가 됐던 게 가장 컸던 것 같고요.
네. 어,
물론 그 전단의 과정들이 다 있었기 때문에 뭐 만들어질 수 있는 시기였다고 생각을 하고, 저도 이제 결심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위탁 운영을 하다 보니까 분명 low risk low return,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이 있듯이 무자본으로 창업을, 점포를 운영을 할 수는 있지만 돌아오는 리턴 또한 그렇게 크지는 않더라고요.
아,
아무리 결과가 좋아도. 그래서 이제는 조금 내 매장을 한번 해보자 라는 생각으로 이제 뭐 큰 돈은 아니었지만 그동안 모아놨던 자금을 가지고 제 매장을 좀 찾기 시작했어요.
네. 음, 그게 언제죠?
그게 이제 박스케어 막 마치고 시월?
네. 어, 시, 작년 시월?
시월쯤? 작년 시월이었는데.
어, 얼마 안 됐네요.
네.
네.
작년 시월이었는데 이대 근처에 이제 제가 처음 위탁으로 맡았던 숙대 앞에 와플집에 거기가 브랜드였는데, 프랜차이즈였는데 일 호 직영점을 매각하려고 내놨더라고요.
네. 어, 네.
근데 제가 해봤던 브랜드이기도 하고 저도 정말 맛있어서 밀가루를 좋아하진 않지만 정말 맛있어서 자주 먹던 브랜드였는데 어, 이거는 이제 해보면 좀 더 재밌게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어서 되게 소자본으로 그 매장을 인수할 수 있었어요.
네.
근데 그게 저한테 이제 성장할 수 있었던 약간 디딤돌이 됐었던 것 같습니다.
어, 어, 많이 매출이 나왔나요?
초기 인수할 때는 사실 유지할 수 있는 정도?
네.
그러니까 뭐 손해는 안 보는 정도 수준이었는데, 저 같은 경우는 모든 사업 구조가 다 서로 다른 동업자들이 있거든요.
음.
그 와플집을 같이 운영했던 이제 후배가 있었는데 그 친구랑 저랑 좀 처음에 집중해서 이 매장을 잘 살려보자 해가지고 했더니 매출이 무려 세 배 정도까지 올릴 수 있었습니다.
물론 세 배.
세 평 내지 네 평짜리 작은 매장에서 일매출 최고 백삼십까지.
네. 야, 세 평, 네 평 되는 공간에 백삼십. 대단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아, 그래서 예, 그걸로 이제 계기가 됐고 그 이후의 매장들은 동업 개념이지만 계속 같이 투자를 하면서 여섯 개 매장을 키웠다.
<laughs> 네. 그러니까 뭐 제가 직접 투자하는 경우도 있었고 투자하지 않고 컨설팅 개념으로 참여해서 지분을 받거나 그런 식으로 매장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나가고 있습니다.
네. 네. 계속. 아, 혼자 지금 있으신 거예요? 아니면 어떻게 회사가, 회사라고 했는데.
지금은 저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면은 무자본으로 뭐 창업하는 거에 대한 개념이 사람마다 좀 다를 수 있겠지만 저는 일 인 회사가 어떻게 보면은 가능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최소 뭐 매출 십억 정도까지는. 그래서 거의 대부분 저는 아웃소싱을 주는 형태, 동업을 하거나 아웃소싱을 하는 형태로 해서
네. <laughs> 음. 야, 약간 무아독점.
<laughs> 아닙니다.
네. 어쨌든 뭐 그런 개념이죠. 어쨌든 혼자 하지만 이제 아웃소싱을 통해서 이제 상생할 수 있는 시스템을 지금 만들고 있다.
네, 맞습니다.
네. 근데 밑에 직원은 두지 않는다. 이런 개념.
맞습니다.
아유. 근데 이제 좀 궁금한 거는 그런 거죠. 매장을 고를 때 뭐 보는 눈이 사실 사람마다 다를 수 있지만 이제 대표님께서는 어떤 기준으로 매장을 고르는지 좀 궁금하다.
어, 아직도 시행착오를 저도 많이 겪고 있는 상황이긴 한데요. 특별한 기준이 있다기보다는 이 매장을 내가 살릴 수 있냐 없냐로 판단을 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 여기에 매장을 차렸을 때 혹은 이 매장을 인수했을 때 매출이 이만큼 나왔다면 내가 더 올릴 수 있냐 없냐를 스스로 좀 판단해서 올릴 수 있다는 자신감이 있으면은 그때 이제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어. 네. 음. 나를 믿고 가는 거네요. 맞죠?
네.
<laughs> 예.
<laughs> 나름의 분석은 이제 뭐 상권이라든지
아, 꿀팁 하나만 좀 알려주세요. 상, 상품 분석 아까 얘기.
꿀팁은 사실 없습니다. 그냥 계속해서 자기가 그 상권을 가장 잘 아는 상권으로 일단 가는 게 좋고, 제 주변에도 뭐 잘 운영하시는 분들을 보면은 어, 저 자리에 뭘 차리면 잘 되겠다.
<laughs> 예.
그래서 확실한 근거, 왜 잘 될 수 있는지 그런 이유가 분명히 있을 거기 때문에 저도 뭐 특별한 이유라기보다는 일단 기본적으로 뭐 유동인구라든지 타겟층이 되는 이런 고객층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판단해서 내가 좀 즐거울 수 있고 소비자들에게도 뭔가 즐거움도 함께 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좀 기준으로 삼고 있거든요. 그래서 자기만의 약간 기준이 있으면은 좋을 것 같아요.
이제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정말 아까 얘기 들어보면 뭐 백만 원도 못 보는 그 시기를 잘 견뎌내서 경험을 쌓고 그 경험이 어느 정도 이제 빛을 발하면서 지금의 이 위치에 오셨다고 이제 정리가 됐는데, 대표님을 정말 많은 사람들이 따르고 있잖아요. 또 롤모델로 삼고 있고.
아니, 아닙니다.
아, 겸손도 하시라.
<laughs>
그 분들 제외하고 대표님을 바라보시는 이제 시청자분들께 한마디 해준다면 어떤 말씀을 해주실 수 있을까요?
음, 제가 사람들을 창업을 하고 싶은 사람들을 많이 만나다 보면 자금이 없어서 뭐 창업을 못한다는 얘기를 주로 많이 듣기는 합니다. 네. 그게 이유가 될 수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진짜 자금이 문제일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기회비용 때문일 수도 있는데, 그래도 조금이라도 젊었을 때 저처럼 뭐 이런 위탁 운영이 됐든 뭐 어떤 방식이 됐든, 그리고 꼭 점포 운영이 아니어도 어떤 사업이라도 초기 비용을 최소화하면서 사업을 키워갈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이미 그렇게 하고 있는 많은 여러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그런 뭐 이런 좋은 멘토들도 찾아보고 뭔가 그런 자기가 하고자 하는 사업 분야에 좀 뛰어드는 그런 도전을 했으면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앞날이 정말 창창하실 우리 대표님을 모시고 예, 처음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자, 오늘은 아쉽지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아, 네.
혹시나 뭐 좀 궁금한 내용이 있으면 댓글로 달아놓은 답변을 좀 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면 뭐 좀, 아, 인스타그램을, 아, 그럼 그거는 제가 밑에 하단에 공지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제 뭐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그래서 혹시나 옆에 계시는 우리 네, 최성민 대표님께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은 네, 인스타그램 디엠으로 보내주셔서 질문해 주시면 친절하게 답변을 해 드린다고 하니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네, 그러면 인사할까요?
감사합니다.
우리?
네.
어떻게 인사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laughs> 이 프로 부족한 토크쇼가 예, 첫 편을 잘 마무리한 것 같고, 다음에도 정말 멋진 분을 또 모시고 또 토크쇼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면 예, 오늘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사 한번 하시죠. 안녕!
안녕.